안녕하십니까, 캡틴입니다. 어, 지금 보시고 계신 차트는 업비트 헌트 종목의 차트고요. 어, 헌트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헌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작년에 제가 이제 돌파 매매를 좀 시도를 해서 수익을 좀 많이 본 종목 중에 하나인데, 그때 당시에 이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이 부분을 좀 체크하고 가야 되는데,
까지 버텨준다라고 하면은 이때 매수를 놓쳤던 것처럼 여기 구간에서는 놓치지 말고 충분히 매수를 받아서 추가적인 상승을 좀 노려볼 만한 어, 구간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일단은 결과론적으로는 팔백이십 원 부근을 뚫어준다라고 하면은 아마 쉽게 쉽게 천 원까지 올라가줄 확률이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뭐 간단하게 조금 유튜브 구독자, 구독하셨던 분들은 수익을 좀 챙길 수 있었던, 어, 종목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 당시에 이거를 왜 다시 한번 보여드리냐면요. 어, 그때 당시가 이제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 구간일 거예요. 이 구간일 거고, 이 구간에서 이 구간을 뚫어주었고, 지지되는 거 보고 다시 들어가기에 괜찮은 자리다 해가지고, 어, 쉽게, 쉽게 한 천 원쯤, 천 원 부근, 요 구간까지 도달을 할 거다라고 말씀드리고, 실제로 도달을 하고 이 구간에 저항을 받고 내려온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결국에 얘는요, 어, 진짜 좋은 흐름으로 가려고 하면은 이 구간 위에 안착을 시켜야 되는 게 가장 핵심이에요. 가장 핵심인데, 어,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이 비트의 상승분이 한 번 더 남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코인 시장에, 어, 단기적으로 일 년 안에 움직임 안에서, 어, 비트가 한 번 더 상승할 여지는 있다라고 보고 있으며, 그 상승이 한 번 정도 남았고, 그 한 번 이후에는 장기 조정으로 좀 진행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 그거를 이제 과거 차트를 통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보시고 계신 차트는 비트코인의 주봉상의 차트입니다. 주봉상의 차트이고, 이 주봉상의 차트를 조금 전체적으로 좀 추려가지고 좀 보여드리면은, 자, 여기서부터 이 비트가 오만 달, 오천 달러, 팔천 달러 이 구간에서부터 이어왔던 상승이요. 여기까지, 어디까지? 칠만 달러 구간까지 왔었고요. 칠만 달러, 이 오천 달러부터 이어온 상승에 대한 조정, 조정 기간 이후 매집을 통해서 상승을 재차했고, 요번 상승이 저는 십사만 달러까지 갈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십사만 달러는 좀 장기간 시간이 걸리더라도 올해 하반기나 내년 초에 한 번쯤 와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는데, 이 구간에 도달을 했을 때에는 그때는 뭐 이런 식의 무빙을 좀 그려주다가 장기 조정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저는 굉장히 크다라고 봐요. 결국에는, 어, 세력들 입장에서도 지금 시장에 있는 모든 참여자가 수익 중이기 때문에 이런 구간을 돌파했을 때에는 충분히 물량 넘기기를 하고, 그리고 또 장기적으로 그동안 아래에서 수익받던 물량들을 지금 이런 구간들에서 다 털었을 거란 말이에요. 털고 이제 장기적인 조정으로 이어져서 또다시 한번, 어, 매집 물량을 모아서 상승으로 가더라도 상승으로 가는 그림으로 볼 수 있을 건데, 결국에는요, 지금 일, 이, 삼, 그리고 사, 그리고 이 장기 조정이 이어졌을 때 오로 또 이러한 상승이 한 번 더 저는 추후 오 년, 십 년 동안은 한 번 더 있을 거라고 좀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게 좀 진행되는 이 시장을 좀 바라보고 있는데, 이거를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이 헌트에 대해서 중요한 부분이 이 육백이십 원 부분이에요. 제가 한 파동, 한 파동 더 올 하반기나 내년 초에 남아있다. 십사만 달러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만약에 그때 갔을 때요, 이 구간을 절대 깨서는 안 돼요. 이 구간.
이 구간만 지켜준다라고 했을 때는 충분히 장기적으로 끌고 가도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다. 하지만 지금 흐름이 굉장히 조금 초보자분들 그리고 어느 정도 투자를 하시는 분들한테도 차트가 조금 어려운 차트예요. 왜? 이런 삼각순환 형태로 가고 있거든요. 이런 삼각순환 형태로 가는 종목들이 위든 아래든요, 굉장히 세게 방향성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매매 관점에서만 들어간다고 하면은 뭐 이런 하단부에 매수가 들어갈 수 있겠고 이런 상단부에 좀 매매를 매도를 진행을 할 수 있겠는데, 만약에 나는 조금 지금 이거를 진입을 고려하고 있다 하시면은 이런 구간에 진입을 해서 뭐 삼백이십 원 이런 거에 손절가 잡고 삼백칠십 원에서 삼백구십 원 요 사이에 진입을 해볼 수 있겠죠. 이런 구간에 손절가 잡고, 그리고 올라가면은 말씀드렸던 이런 구간에서 완전히 익절을 하되 나머지 물량은 좀 남겨놓고 방향성을 좀 지켜보고 추후적으로 대응하시는 게 훨씬 낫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헌트의 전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결국에 얘는요, 칠백이십 원에 다음 상승 때 도달을 하고 강하게 돌파를 한 뒤에 지지를 해줘야 돼요. 절대 저기를 깨지 않아야 된다. 그러면 초장기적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을 바라봤을 때에도 충분히 나쁘지 않은 종목이 될 수 있다. 결국엔 뭐 지금 당장 매수를 하지 않더라도 추후에 이런 구간을 돌파하고 나서 이 구간에 지지되는 거 보고 들어가도 늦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단기적으로 매수해 보실 분들은 이런 추세를 조금 그려놓고 매매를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다. 얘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 여전히 상승 추세를 꾸준히 잘 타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 왜? 이 저점 기준으로 이천이십 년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도 지금 현재가가 그래도 나쁘지 않은 상승세를 좀 보여주고 있어요. 물론 비트를 많이 따라가준 종목은 아니지만 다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저점도 고점도 같이 낮추, 낮아, 낮아지고 있다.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운 부분인 거죠. 그래서 다음번에 여기를 돌파해서 강하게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돌파하는 무빙이 나와주었을 때는 굉장히 크게 올라갈 수 있으니 홀드하고 계신 분들은 굳이 이런 중간 부분에서는 익절을 하지 마시고, 익절을 하시더라도 이런 구간에서 익절하고 이 구간 도달했을 때는 웬만하면은 소량을 조금 남겨두시고 어중간해서 파시지 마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 여기 구간 뚫으면요, 진짜 날아가요. 크게 가요. 솔라나처럼. 차트 자체는 저는 이쁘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중요한 건 이 추세를 뚫느냐 아니면 이 고점, 이 육백이십 원, 팔백삼십 원 이 구간을 뚫느냐 못 뚫느냐, 이게 핵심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헌트 종목은 저도 뭐 좀 유의해서 볼 필요가 있는 종목인 것 같아요. 일 티어, 뭐 이 티어 이런 종목까지는 아니더라도 충분히 나중에 이런 상황들만 조금 전제로 깐 상황들만 지켜진다라고 했을 때는 굉장히 수익을 많이 거둘 수 있는 종목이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꾸준히 제 채널 구독해 주시고 헌트 홀더분들은 꾸준히 제 헌트 종목 영상 올라올 때마다 좀 보시면서 추후 대응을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